안녕하세요, Jay Jun입니다. 동생에게도
고맙다. 사는 내내 외롭다고 투정만 부렸지만 니들이 없었으면 그 투정조차 사치였겠지. 떠나는 마음은 홀가분할 줄 알았더니 받은 게 많아서 그런가 통 가벼워지질 않네.
옥신과 각신에게도 작별 인사를 야무지게 한 꼭두가 자신의 가족과 다름없었던 옥신과 각신에게 자신을 잊지 말아달라며
추억이 서럽고 쓰라린 그날이 오더라도 날 기억해줘.
계절에게는 살아달라며 자신이 없어도 자신의 몫까지 행복해달라며 자신을 보내달라 하고 더 이상 꼭두의 고통을 지켜볼 수 없었던 계절이 꼭두를 사랑한다는 말로 그를 해방시켜주는데요.
세상이 끝날 줄 알았다.
꼭두가 사라진 세상에서 계절은 살아가야만 했고
죽음도 눈물도 막막한 오늘도 오로지 나의 몫.
그런 계절을 염려했던 꼭두가 오 년간 계절에게 꽃 배송을 예약하면서
잘생긴 아저씨가 전해달랬어요.
그 꽃들을 키워야 하는 계절에게도
저렇게 열을 내고 피가 돌면 삶도 돌아가게 돼 있어.
살아야 할 이유들이 보이기 시작하고
당신이 키우라는 게 꽃이 아니었구나.
중식을 찾았던 꼭두로 인해
이 모든 살인을 지시한 사람이 누굽니까?
필성바이오 김필수 의장입니다.
중식이 입성할 그곳으로 필수를 땡겨오면서 필수는 계절에 의해 죽음을 당하는 대신
피고인 김필수에게 사형을 부형합니다.
법에 의한 죽음을 맞이할 운명을 받게 되고
정원 씨 아버지가 누구든 뭐랬든 상관없어요.
한철은 정원의 손을 놓을 생각이 없는데
아빠가 태중식인데.
정원은 자기 때문에 한철이 불행해지는 걸 감당할 수 없다며 이별을 고하는데요. 이 이별이 나중에 제 뒷목을 잡게 할 줄을 누가 상상을 했겠습니까? 한편 계절은 꼭두에게서 십 층짜리 건물을 받았다는데요.
저도 이제 돈을 좀 써보려고요.
건물은 눈물을 이긴다더니 옥신이 돈 쓴다는데 내가 빠질 수야 없지.
왕진병원을 개원해 꼭두의 안녕을 위해 노력하려 하고
그 돈으로 좋은 일을 하다 보면 신께서도 꼭두 씨를 예쁘게 보시고 좋은 곳으로 보내줄지도 모르잖아요.
그렇게 오 년이란 시간이 흘렀지만
내가 이것 때문에 남자를 아예 만나지도 못한다니까요?
꼭두님이 사라진 지가 언젠데 이게 효력이 있겠니?
나도 그럴 줄 알았죠.
여전히 효력을 지닌 꼭두와의 계약서에 잠시 도깨비가 연상이 되더니 제 사망이 눈에 들어오게 되더라고요. 요게 요게 떡밥이었습니다. 우연히 다시 만나게 된 정원과 한철은 여전히 서로를 잊지 못하고 있었고 한철의 끈질긴 구애에 기꺼이 두 손 두 발 다 들어버린 정원이었고 그렇게 계절과 정원은 가족이 되는데요. 결혼식장을 찾은 이든 또한 건강을 회복하고 승승장구 중인 듯합니다.
아니, 오 년간 안 피던 꽃이 참 희한하네.
다 쓰일 때가 있어서 피었겠지.
이게 바로 꼭두의 재등장의 암시였고
당신 소원대로 난 행복해. 여전히 울게 되지만 행복하지 않아서는 아니야.
행복해.
결혼식 후 여전히 꼭두를 그리워하는 계절 앞에 꼭두가 나타납니다.
가족에게 언제나 소개한다.
계절에게 새 가족이 생겨 꼭두가 돌아올 수 있었다는데요.
왜 이렇게 늦게 결혼을 한 거야? 아, 이왕 할 거면 미루지 말고 제깍제깍 해치웠어야지.
내 말이 이 계약사항이 이렇게 효력을 나타낼 줄 알았으면 찢어지려는 것도 계절이 말렸을 텐데 억지로라도 철이랑 정원이 결혼을 시켜버렸을 텐데 말이죠.
오 년 동안 어떻게 지냈어요?
아마 만갈래 바람이었지 싶어.
그렇게 자신을 힘들게 했던 번뇌도 사라지고 자유를 얻었는데
바람결에 들려왔어. 나를 위해 기도하는 수많은 목소리가.
꼭두를 부르는 목소리가 꼭두를 살려내고 꼭두와 계절의 그 계약이 꼭두를 돌아오게 했다니 계절이 오 년간 왕진병원을 하면서 꼭두를 위해 기도해달라 했던 그 부탁들이 이루어졌군요.
이제 진짜 사람 됐네. 사람 됐어. 사람이 된 거 맞죠?
계절이 이 말을 할 때 살짝 느낌이 쎄했는데요.
지금부터 이후까지, 이 생부터 다음 생까지 네 인생의 남자는 나 하나라는 거야.
꼭두의 말에 깨달았습니다. 아하, 사람이 아니구나. 여전히 꼭두구나. 그 와중에 옥신과 각신 사이에도 애정이 넘쳐나고
이번엔 이 사람이 어디 있는지 알아봐 주세요.
자신이 결혼을 해서 꼭두가 돌아올 수 있었으니 상부상조하자며
내가 왜? 이 정도 도왔으면 됐잖아.
내가 해준 게 얼만데 이 정도도 못해요? 아니었으면 우리 누나 코빼기도 못 봤을 사람이.
한철이 내미는 사진들에 나쁜 놈들을 찾아다니는 꼭두였고
네 소원은 아직 이루어지는 중이야.
그걸 딱 계절에게 들켜버리는데요. 꼭두가 사람이 아니라서 계절이 실망할까봐 지레짐작했던 꼭두였죠.
마인드가 발전적으로 바뀌었거든. 돈도 주고 백도 되는 진짜 신을 보내주셨잖아요. 세상에 신이랑 연애를 할 수 있는 여자가 몇이나 되겠어요.
계절의 운명이 다하는 날 계절을 자신의 첫 망자로 맞이하며 다시금 저승의 신 임무를 맡게 된다는 꼭두는 계절이 다시 환생을 하면 자신 또한 이승으로 돌아오고 이 둘은 또다시 만날 거라는데요.
여자가 사랑한 건 왕자가 아니라 야수였거든. 있을 때 안아주지 못한 거, 있을 때 잘해주지 못한 거, 있을 때 사랑하지 못한 거 다 패착이었다고요.
그렇게 있을 때 잘해라는 명언을 남기면서 오늘보다 내일 더 나아진 계절과 꼭두의 삶과 이번 생보다 다음 생에 더 나아질 계절과 꼭두의 삶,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함께하는 이 둘의 기원으로 해피엔딩을 맞았습니다. 철인왕후를 재밌게 봤던 터라 신혜선님은 없지만 그래도 이 삼 인방 보는 재미가 쏠쏠했던 꼭두의 계절이었는데요. 중반부를 훌쩍 넘어설 때까지 여주랑 남주의 케미가 잘 와닿지 않아 몰입이 중간중간 끊기는 순간도 많았지만 그래도 순간순간 포인트들이 꽤나 있었던 것 같아요. 꼭두의 계절, 제 줄거리와 리뷰를 찾아주셨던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꼭두의 계절 마무리해볼까 합니다. 매일매일 해피하세요.